20일 오전에는 TV조선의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에 기대되는 제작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벤트는 온라인으로 실시간 스트리밍되어 팬들과 음악 애호가들의 관심을 사로잡았습니다. 참가자들, 심사위원들, 제작진들이 모여 이 기대작의 세부 사항을 공개하기 위해 모인 장소는 흥분과 기대로 가득 찼습니다. 음악계에서 유명한 인물들인 박재용, 국장 김하나, PD 장윤정, 김연자, 진성, 진해성, 김현우, 운혁 등 많은 사람들이 참석하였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이야기의 중심은 도시의 이목을 집중시킨 트로트 신사 진해성과 그의 음악 천재 동반자 정동원에 대한 언급이었습니다. 특출난 재능과 감동적인 공연으로 잘 알려진 진해성은 트로트 음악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와의 파트너십이 진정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큰 찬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행사가 진행됨에 따라 동원의 뛰어난 재능을 뛰어넘을 수 있는 참가자가 있는지에 대한 기대와 호기심이 느껴졌습니다. 진해성과 공유한 예술성과 화학 반응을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있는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습니다. 동원군은 그의 선생님을 뛰어넘는 탁월한 기술과 창의성을 보여주어 모두들 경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공연은 단순한 경연 이상의 경험이었습니다. 그들의 파트너십은 무대를 넘어서며 목격한 사람들의 마음에 다가가는 음악적인 시너지를 창출했습니다. 매 시즌마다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은 타고난 재능을 가진 많은 인물들을 선보여왔지만 이번에는 무언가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기대감이 느껴집니다. 젊은 참가자들의 등장은 대회에 더욱 흥미로움을 더했습니다. 이들 젊은 친구들이 경쟁에서 경험 많은 어른들과 견줄만한 실력을 갖추고 있는 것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들은 놀라운 장면을 선사하며 자신들의 엄청난 재능과 잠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참가자 중 한 명인 이은은 대장으로서 젊은 참가자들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였습니다. 김성주 MC를 중심으로 하는 대장진에는 장윤정, 김연자, 진성, 진해성, 김현우, 박칼린, 황보라, 슈퍼주니어 은영, 이진호, 빌리츠, 킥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로써 대장 부문은 완성되었습니다. 이 다양한 경험과 재능을 가진 그룹은 흥미진진하고 예상치 못한 경쟁